연필을 깎다. 시 정재철. 낭송 신현철. 연필을 깎는다. 상처받은 영혼과 위로 못한 아픔이 검은 부스러기로 쌓인다. 심지 같은 어둠의 시간. 누군가 이름은 달아지고 사라져도 참회로운 변명으로 가득했다. 기억은 망각의 일탈, 거짓은 진실을 위한 액세서리. 연필이 스친 자리에 가끔 양심이 사각거렸다. 부끄러움조차 지우지 못한 어제와 당당할 용기도 없는 오늘을 준비하며 조심스럽게 다시 연필을 깎는다.